일어나서 뒹굴거리다 세수하고 밥 먹고 나오니 이 시간이다. 밤 8시 반. 4일 만에 나왔다. 약속이 있는 날이면 밤을 새고 나온다. 딱히 하는 게 없으니까 피곤하지도 않고 잠도 안 온다. 왜 이러고 살지? 회사를 다닐 땐 저녁이 있는 삶을 사수하려고 노력했는데 백수가 되어보니 저녁만 있는 삶을 살고 있다. 그렇다. 나는 아침이 있는 삶을 잃어버렸다. 회사에 내 시간을 모두 뺏긴다고 생각했었는데 반대로 내 시간을 가장 효율적이게 사용할 수 있게 해준 곳이 바로 회사였다. 내가 태어날 때부터 게으름뱅이였다는 사실이 퇴사하고 생각났다. 생각해보니 중고딩 대딩 방학 때도 공부는 안 하고 밤낮이 바뀐 채로 잠만 자고 드라마만 봤다. 역시 인간은 변하지 않는다. 지금도 잠만 자고 유튜브만 본다. 30년 넘게 변하지 않은 나래기. 늦게 일어나니까 카페 문도 닫고 같이 놀 사람도 없다. 밤도 여러 번 새봤는데 소용이 없다. 밤새고 활동하고 그 다음날 다시 늦게 일어난다. 아침 있는 삶이 그립다. 그래서 5월은 학원을 다니기로 했다. 회사 다닐 땐 교육비 지원해줘도 안 다녔는데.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광합성도 하고 2배 3배 더 열심히 놀 거다. 놀려고 퇴사하지 않았는가. 아침이 있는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한 지 이제 이틀째. 백수아코 화이팅!